오빠, 나 운전 연습 좀 시켜주면 안 될까?
야, 니 면허 따고 면허증 장롱에 처박아둔 지 십 년이 넘었다. 뭔 갑자기 운전을 할라카노.
아, 나도 이제 나이도 있고 놀러도 다니고 싶고.
그래, 알았다. 연습하러 가자.
아싸!
뭐하노?
오빠 왜 안 타?
야, 운전 연습시키달라며.
아, 맞다 맞다. 아, 습관이 돼서. 바꿔 바꿔.
자, 일단 편하게 세팅을 한번 해봐봐.
나 지금 편한데?
팔이 핸들에 다?
탔는데?
네 몸에 맞게 세팅을 해야지.
아, 맞네 맞네. 됐다.
너 안 불편하니?
나 지금 너무 편한데?
핸들이 돌아가?
돌아가는데?
그냥 우리 택시 타고 다니면 안 될까?
오빠, 무슨 말을 그렇게 해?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자, 여 밑에 거 눌러봐봐. 어, 그지, 그지. 내려가지.
음.
어, 이거 기억해? 자, 그럼 출발.
출발!
뭐하노?
알려줘야지.
아니, 출발 못해?
내가 알았으면 알려달라고 했겠어?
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그냥 걸어 다니면 안 될까?
오빠, 나 무시해?
알았다, 알았다.
브레이크가.
아, 왼쪽. 그 밑에 왼쪽.
아, 맞다, 맞다. 뒤로?
어?
오, 간다, 간다, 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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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, 조심, 조심, 조심.
오빠, 내가 지금 운전하고 있는 거 맞지? 나 잘하지? 잘하지?
아, 잘 하는데. 아, 지금 너무 느리다. 뒤에 차 다 밀리고 있잖아. 좀 더 빨리 가야 된다고.
아, 왜 화를 내? 나도 최대한 지금 가고 있는 거라고!
아, 옆 차들 다 추월해서 가잖아, 지금.
오빠 침착해. 최대한 해볼 테니까.
야, 너 지금 자전거보다 더 느린 거 알지? 좀 더 밟으라고.
아, 나도 밟고 있다고! 아, 씨.
야, 자전거보다는 빨리 가자.
알겠다고!
야, 인간적으로 사람보단 빨리 가자.
아, 나도 노력하고 있다고!
너 그냥 운전하지 마라.
오빠, 무슨 말을 그렇게 해?
아, 그게 아니라.
오빠, 우리 진짜 안 맞는 것 같다. 나 그냥 집에 갈래!
아. 야, 키!